여기가 혹시 렌트카?
크레아 렌터카에 잘 오셨습니다. 얼굴을 보아하니 높은 마력에 운전하기 편한 스포츠카를 찾으러 오셨군요.
그걸 어떻게 하셨어요?
자, 한번 골라보시죠.
네? 여기서 골라보라고요? 그럼 전 이거요. 어머! 고르기만 했는데 차가 벌써 나오나요?
놀라실 거 없습니다. 고객님의 시간은 소중하니까요.
저 여기가 혹시
보아하니 썸녀와 드라이브 여행에 필요한 특별하고 멋진 차를 찾으러 오셨군요.
야, 너도 탈 수 있어. 점주 퇴근할게요.